안녕하세요, 베어카 이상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바로 보이시는 혼다의 거의 대표 모델이죠, 어코드 하이브리드입니다. 이 어코드 같은 경우는 벌써 오십 년 가까이 된 모델이에요. 지금은 풀 체인지에 풀 체인지에 풀 체인지를 계속 거듭해서 거쳐서 십일 세대입니다. 그 중에서도 지금 가솔린은 일 점 육 터보로 들어오고 있고, 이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 이 점 영 하이브리드로 단일 트림 투어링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 차량은 중형 패밀리 세단이라고 보시면 되고, 그렇게 고성능 고출력 차량은 아니기 때문에 데일리 카로 이용하시기에 부족함이 없는 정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경쟁 차종으로는 그랜저 하이브리드 아니면 캠리 하이브리드 이런 식으로 있는데요. 차량 가격이 오천삼백사십만 원, 거기 할인이 좀 들어가면은 오천만 원 초반대로 구매를 하실 수가 있는데, 어떤 장점이 있고 단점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할인과 재고를 먼저 좀 말씀을 드릴게요. 현재 재고는 똑같이 시월에 풀 체인지된 십일 세대 이십사 년형으로 이십삼 년 생산 재고와 이십사 년 생산 재고가 지금 같이 있습니다. 이 중에서 이십삼 년 생산 재고는 할인이 사백만 원 플러스 알파, 실시간으로 계속 나가고 있기 때문에 인기 색상은 좀 없을 수도 있어요. 좀 서둘러서 그 남은 재고 중에 인기 색상 선점하시길 바라고요. 이십사 년 생산 재고는 컬러별로 다 확보를 해두었습니다. 이십사 년 생산 재고는 백오십만 원 할인 플러스 알파. 사실 이 혼다 브랜드 같은 경우는 전국 공통으로 정찰제 할인을 하고 있어요. 하지만 저희 K모터를 통해서는 플러스 알파, 크진 않지만 작지도 않은 큰 만족감을 드릴 수 있을 정도의 추가 할인이 가능하다는 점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 리스나 장기 렌트로 출고 시에는 이 알파에 또 플러스 알파가 되어서 더욱 큰 혜택을 누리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 어코드 하이브리드를 처음 봤을 때 인상은 무난무난하다 이런 생각이 들었고요. 폭스바겐의 아테온과 지금은 단종된 도요타의 아발론, 그런 비슷한 느낌이 들고 있습니다. 입체적이지 않은 평평한 모습들을 가져가고 있고, 안정적인 무난한 패밀리 세단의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독삼사 같은 화려함을 가지고 있지는 않고요. 누가 봐도 그렇게 호불호는 없을 법한, 하지만 조금 일본차스러운 점은 있다, 그렇게 보입니다.
이 어코드 같은 경우는 북미에서 생산을 하고 있고 타겟층도 사실 북미 쪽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은 우리나라 차나 뭐 수입차에 잘 보이지 않는 이 노란
반사판이 들어가 있는 모습 북미 차량이라는 거는 이제 주행이 좀 길고 주행 거리도 시간도 긴 분들을 타겟층으로 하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주행을 하실 때도 그런 분들을 겨냥해서 마케팅을 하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보실 수가 있고요. 투어링 단일 트림인데 휠은 십구 인치 휠으로 혼다스러운 휠이다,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차량의 크기가 이에스 삼백 에이치랑 오 밀리미터밖에 차이가 안 나요, 이 전장이.
그런데 surround view 카메라는 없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 히든 타입으로 그랜저도 그렇고 막 많이 숨어져 있죠. 하지만 이 차량은 숨어 있지 않아서 위로도 아래로도 열 수가 있는 점은 오히려 장점이라고 보입니다.
루프라인은 아테온이나 에이 세븐처럼
스포트백 형식으로 쭉 깔려 있는데, 이 이 열의 헤드룸 공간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이따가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차량 색상을 말씀을 안 드렸네요. 차량 색상 같은 경우 외장색은 어반 그레이라는 색이고 시트도 그레이인데 실제로 봤을 때는 아이보리입니다. 이따가 보시죠. 후면 디자인은 십 세대에서는 이 혼다 마크가 조금 더 컸었는데 십일 세대가 되면서 조금 더 작아지고 심플해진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좀 아쉬울 수도 있는데 저는 더 좋아진 모습이라고 보이고요. 코드, 하이브리드, 투어링 이렇게 다 나와 있습니다. 어코드의 이름의 뜻은 화음, 화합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데 조화로운 주행을 겨냥해서 만든 차량이다 보니까 이런 이름을 붙이지 않았나 싶고요. 트렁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운데 하단에 있습니다. 트렁크가 넓은 거는 옛날부터 혼다 차량의 특징이었는데요. 좌우로 이 넓은 구간이 굉장히 넓죠. 그리고 굉장히 깊습니다. 일반적인 패밀리 세단보다 넓은 것 같고, 골프백 몇 개나 실릴까요?
교차해서 골프백을 넣으면 한 네 개 정도 실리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어, 굉장히 넓네요. 지금 오 시리즈 차주로서 어떻게 보이시나요? 비교를 했을 때?
저는 오 시리즈가 제일 좋아요.
<laughs> 아, 트렁크만요?
트렁크만 봤을 때요?
네.
<laughs> 저는 오 시리즈가 좋아요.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이 외에 또 하단에 추가 수납 공간도 있습니다. 한번 보시죠. 그렇게 넓진 않고 막 굴러다니는 짐들 이런 거 넣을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이제 폴딩 버튼도 있고요. 좌우에 하나씩 있습니다. 근데 좀 올드하다, 옛날 방식이다 라고 느껴지는 게, 높은 짐을 실었을 때 이게 닫으면은 내려갈 거 아니에요? 이런 거는 조금 단점으로 보이고, 또 오천만 원이 넘는 차인데 닫을 때 전동이 아닙니다. 수동이에요. 이거는 좀 많이 아쉽다. 제 차가 이에스 삼백 에이치를 현재 몰고 있는데 거의 비슷한 느낌으로 아래로 많이 깔리는 것 같고, 포지션을 맞췄을 때 헤드룸 공간이나 이런 것도 거의 같습니다. 지금 느껴지는 차이점은 이에스보다 썬루프가 조금 더 넓고 앞에 있어요. 그러니까 운전자도 시야가 좀 더 보입니다. 이에스 같은 경우는 앞을 보면은 잘 안 보이고 이렇게 고개를 더 돌려야 보이거든요. 썬루프가 조금 더 넓다, 그리고 앞에 포지션이 되어 있다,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북미 차량답게 뭐 이 선글라스 수납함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현재 시동이 걸려 있는 상태인데 하이브리드 차량이다 보니까 엔진이 켜졌다가 꺼졌다가 합니다. 현재는 꺼져 있는 상태라 굉장히 조용하고요. 앞 유리는 이중접합 유리이기 때문에 또 소음에 좀 더 차단을 잘 해준다는 거. 하지만 뒤에는 이중접합 유리는 아닙니다. 이번에 십일 세대가 되면서 실내가 조금 더 많이 세련되어졌는데, 가장 눈에 띄는 거는 이 공조장치를 좀 숨겨두었어요. 요즘 트렌드죠. 조절 단자만 딱 나와 있고,
세련되고 현대적인 디자인으로 바뀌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보스 사운드 시스템이 들어가 있습니다. 내장재 같은 경우는 일본 차들은 화려하고 고급진 거를 사용하지는 않는 경향이 있는데 역시 뭐 알칸타라나 이런 건 아니고 손이 닿는 부분에도 가죽이 많이 쓰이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런 데가 좀 예전 모델에 비해서는 가죽으로 조금 더 들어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거 너무 좋아요. 기어가 혼다 차량은 그냥 일자로 앞뒤로만 움직이는 심플한 기어인데 이게 실제로 더 편하죠. toggle식이나 다이얼식이나 column식보다는 이런 기어봉이 확실히 직관적이고 편하고 손도 이렇게 얹고 다닐 수 있고 편한 것 같습니다. 남자는 기어봉이 있어야 안정감이 든다.
크고 긴,
네, 크고 아름다운 기어봉일수록 좋다.
크고 긴.
<laughs> 터치감이라든지 선명도 이런 거 굉장히 좋아진 모습 보실 수가 있고, 애플 카플레이나 안드로이드 오토도 무선으로 끊김없이 잘 된다고 해요. 한 가지 특징이 내비게이션이 따로 없습니다. 티맵이나 아틀란 같은 국산 내비게이션이 아니면 없는 게 차라리 낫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저는 이 시트가 그레이 시트인데 시트 코팅을 해야겠죠? 거의 아이보리, 화이트에 가까운 시트입니다. 차키는 뒤에는 혼다 마크가 그냥 하나 있고 이렇게 귀염뽀짝하게 작아 보이네요. <laughs> 무선 충전 단자가 가운데에 있어요. 좀 한쪽으로 좀 치우쳐져 있으면은 좀 더 편할 것 같은데 기어봉에 걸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 가운데 위치를 시켜 놓은 것 같습니다. 아직 다 물리 버튼으로 공조를 컨트롤할 수 있다는 점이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일본 차들에 대해서 올드하다, 너무 옛날 것 같다 이런 말씀들이 많으신데 취향의 영역이니까요. 저는 클래식하고 좀 질리지 않는다, 이렇게 장점으로 보고 있습니다. 콘솔 박스는 충전 단자가 하나가 있고 그렇게 작지 않네요. 예, 넉넉한 것 같습니다. 낭낭합니다. 네, 이 열에 한번 탑승을 해보겠습니다. 저 베어카 이상진은 키가 백팔십 한 오, 육 정도 되고 백 킬로그램가 넘습니다. 아까 스포트백 형식이라 헤드룸이 굉장히 많이 모자랄 줄 알았는데 이렇게 뒤에 기댔을 때는 닿고 있고요. 편하게 그냥 앞에를 봤을 때는 머리카락만 스치는 정도입니다. 위에를 좀 이렇게 파놔서 헤드룸을 조금 더 확보를 한 게 보이고 있고, 뒷좌석에도 통풍 시트는 없지만 열선 시트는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시트가 굉장히 편한데요. reclining은 안 되지만 적당히 누워 있어서 장기간 타도 스트레스가 없을 것 같고, 공조장치도 따로 있지만 따로 뒤에서 컨트롤을 할 수는 없습니다. C타입 단자도 두 개나 보이네요. 맵 포켓은 왼쪽에는 없고 오른쪽에만 이렇게 있는 모습 좀 신기합니다. 선블라인드는 옆 뒤로 다 딱히 없는 모습이고요. armrest는 다른 차들보다 좀 낮게 위치한 것 같아요. 기울어져 있는데 수평을 유지할 수 있도록 각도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받쳐지는군요. 그리고 좀 신기한 게 자재비를 많이 절감을 하면서 잘 만든 차라고 보여지는 게, 아이소픽스를 하면은 막 몇 달, 몇 년씩 쓰시잖아요. 카시트를 놓은 채로. 그러면 여기가 눌려서 변형이 일어나게 된단 말이죠. 그 부분이 이 부분인데 커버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끼게 되면은 시트 변형이 오염이나 이염이 이루어지지 않는다, 계속 새 차처럼 유지를 할 수 있다, 그런 장점이 보이고, 북미나 원래 해외 쪽을 타겟팅으로 한 차량이라서 그런지 오래 타고 많이 타도 계속 새 차 같은 컨디션을 유지하는 데에 초점을 두고 만든 것 같습니다.